지난 1년 동안 우리 교회가 사용하고 있는 말씀 묵상 교재로 사용하고 있는 기쁨의 언덕으로의 본문을 따라서 설교를 나눠왔습니다. 매일매일 주어지는 본문을 따라서 페이스북에 묵상을 돕는 글을 제가 올렸죠. 한 주간 동안 묵상했던 말씀 중에서 본문을 택해서 또 주일날 설교를 해왔습니다. 진도를 잘 따라오신 분들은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묵상을 하는지, 그리고 이 본문이 어떻게 설교의 말씀으로 적용되는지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우선은 교회가 같은 본문을 함께 읽고 묵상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온 교회가 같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함께 자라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직 어떻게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아침마다 올리는 글은 완성된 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묵상을 돕기 위해서 그 묵상의 길을 터주는 역할을 하는 정도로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 묵상을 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묵상한 말씀을 통해서 더 깊게 설교를 통해서 들여다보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말씀을 편식하지 않게 합니다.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자신이 좋아하는 말씀을 더 들여다보게 됩니다. 구약보다는 신약, 어렵게 느껴지는 말씀보다는 쉽게 이해되는 말씀, 그리고 불편해 보이는 말씀보다는 자기 입맛에 맞는 말씀들에 아무래도 눈이 좀 더 가게 돼 있지요. 하지만 주어지는 말씀을 따라서 좋던 싫던 계속해서 그 말씀을 읽어 나가다 보면 다양한 말씀의 세계를 맛보게 됩니다. 과정은 어려울 수 있지만 읽고 나면 그 성경의 세계가 이렇게 깊고 넓구나 확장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하면 어렵지만 서로 매이게 하면서 말씀을 계속 붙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학기 우리가 셀을 만들었죠. 말씀 묵상을 하는 서너 명을 하나의 셀로 만들어서 같이 묵상을 독려하고 나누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혼자 할 때보다도 더 큰 동력을 얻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의 최종 목표는 묵상이 자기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혀서 스스로 하는 데까지 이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기쁨의 언덕으로는 3년 동안 이 성경 전체를 읽고 묵상하도록 짜여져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제법 많은 책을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통해서 나눠왔습니다. 구약에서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리고 사사기, 룻기, 시편, 다니엘, 호세아, 요엘을 읽었습니다. 신약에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또 로마서, 고린도전서, 후서를 읽었습니다. 이제 남은 2년 동안의 진도를 잘 따라오시면 성경 전체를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듣게 되시는 겁니다. 이제 나는 한 학기 있으면 졸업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졸업한 후에도 이 진도를 계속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졸업생 중에도 뒤늦게 그 페이스북 말씀 묵상 글을 따라서 읽기를 계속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저는 올해 우리 교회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는 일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삶에 변화가 생기고 교회 공동체가 더 하나님의 뜻을 받들려는 갈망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의 부흥이 일어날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올해는 신명기서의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 광야 생활 40년을 보낸 후에 모압 평지에서 전하는 모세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냈던 40년의 시간은 사실은 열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가 이렇게 오랜 시간을 광야에서 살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를 비롯한 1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도 없게 됐던 거죠. 이런 과거를 생각할 때 말씀에 대한 순종은 이스라엘의 앞으로의 삶의 운명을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키가 된다라는 것이죠. 신명기 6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1절, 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가르치라고 나에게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입니다. 당신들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이것을 지키십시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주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당신들 자손이 오래오래 잘 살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가르치라고 주신 명령, 규례, 법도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을 가리킵니다. 신명기 5장에서는 십계명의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신명기 6장부터는 이 십계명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율법을 은혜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던 것과 상관없이 주어지는 반면에 율법은 무언가 억지로 지켜야 하는 강제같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함께 읽은 5장 2절을 포함해서 신명기 곳곳에서는 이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이라는 전제를 달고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면 복을 얻고 들어간 땅에서 잘 살 거라는 조건부의 이야기로 우리 귀에 들립니다. 하지만 율법은 은혜의 반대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또 다른 방편입니다. 사람들이 창조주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 때 성경은 그런 인간의 상태를 죄된 상태라고 규정합니다. 죄인된 인간은 스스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지 못할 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서도 평화를 이루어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세상은 결코 평화롭지 못한 것이죠. 사람이 사람 위에 군림하면서 약자의 권리가 빼앗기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불행이 이 악순환이 끊임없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런 세상에 주시는 하나님의 율법, 이 하나님의 율법에는 이런 폭력적인 세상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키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복을 주신다라는 생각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오해한 겁니다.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율법을 따라서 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룻기에 보면 룻은 보아스의 밭에 나가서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습니다. 그 주운 이삭을 가지고 가서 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생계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추수하면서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고 그대로 두는 것은 이스라엘의 율법 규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고 그대로 두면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이 룻처럼 그것을 주워다가 생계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자의 밭에서 나는 추수 가운데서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그것을 율법으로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율법은 인간 욕심을 따라 작동되는 세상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나눔과 배려의 정신을 발휘하게 하는 겁니다.
율법은 가난한 사람들의 생계를 이어가도록 도와주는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부터 10계명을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설명을 구체적으로 하기 전에 나오는 말이 오늘 본문 4절에서 9절까지인 쉐마입니다. 쉐마는 들으라 라는 뜻의 히브리어 말입니다. Shema Israel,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하면서 이 10계명의 말씀을 그 6장 이하부터 구체적으로 풀어나가게 되는 거죠. 이 쉐마는 유대인들이 매일같이 드리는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쉐마는 앞으로 들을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다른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니까 여러분들 귀를 기울이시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누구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말씀이죠. 설교는 주어진 말씀을 그 공동체 상황에 맞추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사랑 공동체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으로서의 역할은 저에게 명예로운 일이자 또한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때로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그분에 의해서 떠밀리는 듯한 느낌으로 말씀을 전한 경험들이 종종 있습니다. 세월호 이야기하고 정치 이야기하는 것이 저에게도 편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하면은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말랑말랑하게 이야기하면 편합니다. 그런데 그런 제 마음과는 상관없이 저를 그런 긴장의 자리로 몰아세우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저는 말씀을 전한다는 것의 무게감을 또 책임감을 더 크게 느끼게 되는 거죠. 언젠가 한 학생이 정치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도 그런 걸 고려해서 수위 조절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제가 한 말, 그 수위 조절이라는 말에 대해서 한참을 고민을 했습니다. 설교에서 수위 조절이라는 말이 가당키나 한 것인가? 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자기 목숨을 아랑곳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권력자들의 주위에는 그 권력자들의 비위를 맞추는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이 다수를 차지하는 그 가운데서 홀로 외롭게 그 권력자들의 비위를 거스르는 말씀을 전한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지켜내다가 고난도 겪고 죽음을 당하기도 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으로부터도 막힘이 없어야 합니다. 설교를 그 공동체의 상황에 맞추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제가 했죠. 그렇다면 설교는 우리 삶의 모든 현실을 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정치든 경제든 사회의 어떤 이슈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이 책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전 계속해서 노력해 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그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만약에 제가 그렇지 못하고 말씀이 무디어진다면 그럴 때는 저를 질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5장 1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신이 전하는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익히고 지키라고 요청합니다. 귀담아 듣고 익히고 지키라. 이 말씀은 말씀이 우리 삶에 어떻게 자리 잡게 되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복음서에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지만 길가인지 돌짝밭인지 또 가시덤불인지 아니면 좋은 땅인지 그 씨를 뿌리는 땅의 상태에 따라서 그 말씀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굉장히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을 받는 우리들의 상태에 따라서 생명력을 가지기도 하고 때로는 그 생명력을 잃기도 한다라는 사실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게도 할 수 있고 죽게도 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놀랍고 또 두려운 그런 말씀입니다. 우선은 말씀을 잘 귀담아서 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 성경을 대하는 과정으로 옮겨 적용해 보면 잘 읽는 행위까지를 포함합니다. 잘 듣고 잘 읽어야 합니다. 우선은 읽어야 하는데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너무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모른다라는 거죠. 성경을 모른다라는 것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모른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당연히 모르게 되는 겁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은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배우고 익히는 과정은 언제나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성경을 배우고 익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성경 공부나 제자훈련 과정을 통해서 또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통해서 말씀을 살아내는 법을 배우고 익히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신앙을 배우고 전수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수준에 맞추어서 배우려는 태도, 또 그 신앙을 나누려는 태도를 가져야 우리 교회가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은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운 데서만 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만, 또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만 즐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 말씀을 살아내는 데 있습니다. 주중에 강영안 교수님이라는 분의 인터뷰 동영상을 봤습니다. 이분 말씀이 복음주의자들이 성경을 안 읽는다는 겁니다. 복음주의자들이면 누구보다도 성경의 가치를 우선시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말씀을 안 읽는다 얘기하니까 굉장히 의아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 말씀이 복음주의자들이 성경을 외우고 인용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성경을 안 읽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가난한 사람, 억울한 사람, 고아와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그런 하나님 말씀이 천지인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할 줄 모르니까 사람들이 성경을 안 읽느냐는 거 아닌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역으로 질문하시죠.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리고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질문하십니다. 너는 어떻게 읽고 있느냐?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너는 그 성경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어떻게 읽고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 율법사의 대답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네 대답이 옳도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행하라는 겁니다.
행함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율법교사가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 이야기를 해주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신 후에 누가 이웃이냐? 예수님께서 다시 이렇게 묻습니다. 율법교사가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다시 하신 말씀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입니다. 결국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랑을 행하는 사람, 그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읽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런 행함이 읽기의 궁극적인 목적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Shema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분이 우리가 섬겨야 할 유일한 한 분이신 주님이심을 선언합니다. 이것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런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의 영어 번역이 이렇습니다. You shall love the Lord your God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and with all your might. 모든 게 all입니다. 모든 마음과 모든 뜻과 모든 힘을 다해서 온 존재로 그분을 사랑하는 겁니다. 다른 데 마음을 두지 않고 다른 뜻을 품지 않고 엉뚱한 데 힘을 뺏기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 Shema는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언제든지 말씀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언젠가 모든 부모들은 자녀를 떠날 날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가 그 자녀를 떠나도 말씀은 남아서 그 자녀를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말씀을 잊지 않고 살기 위해서 손에도 메고 이마에도 붙이라는 겁니다. 집으로 들어오고 나갈 때도 볼 수 있도록 문지방과 대문에도 말씀을 써서 붙여 놓으라는 겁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지금도 말씀을 적은 두루마기를 담은 작은, 작은 상자를 문 위에다가 붙여두고 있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신들이 제대로 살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 딸이 지금은 보이그룹에 빠져 있지만 한때는 아메리칸 걸 인형에 굉장히 빠져 있던 때가 있었습니다. 미국 여자 아이들이라면 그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인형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근데 이 인형 가게가 미국 전역의 큰 도시, 시카고, 애틀랜타, LA 이런 데 있습니다. 저희가 시카고에 살았으니까 당연히 시카고에 있는 가게는 몇 번 갔습니다. 언젠가 제가 컨퍼런스 때문에 LA에 갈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 LA에도 이 인형 가게가 있다는 걸 안 제 딸이 LA에 가서 혹시 그 아메리칸 걸 돌 하우스에 들르게 되면 자기 뭐 하나 사다 달라는 겁니다. 제가 차도 없고 시간도 없고 뭐 하니까 거기 갈 일이 있겠냐, 못 사줄 거다 그게 얘기하고 이제 LA 갔는데 그 일정 중에서 잠깐 오후에 자유시간이 주어져가지고 목사님들하고 그 시장 같은 데를 이렇게 쭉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눈앞에 그 인형 가게가 딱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신기하게 <laughs> 바로 오른편에 그 인형 가게가 진짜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사실 거기서 파는 모든 물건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거기 있는 물건들을 안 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가게를 보는데 그렇게 반가운 겁니다. 딸이 너무 좋아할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이 말도 생각이 났고요. 그래서 같이 간 분들 놔두고 혼자서 그 가게에 들어가서 구석구석을 다 사진을 찍어가지고 제 아이한테 보냈습니다. 그리고 기념 티셔츠를 하나 사서 돌아가서 딸한테 가져다 주었습니다. 딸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아직도 그 좋아하던 얼굴이 기억이 납니다. 사춘기인 딸이 그때 아빠가 그렇게 했다는 거 기억이 날지는 모르겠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우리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그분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대로 살아가는 일입니다. 해야 하니까 의무감으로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자발적으로 따라 사는 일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일이 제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고 우리 삶을 온전하게 하는 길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에 대한 경외감이 하나님을 우리 삶의 유일한 주님으로 모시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길의 시작입니다. Shema Israel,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읽는 일에, 그 말씀을 익히고 배우는 일에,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일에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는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삶의 성패를 결정하는 열쇠가 달려있는 것이죠. 신명기 6장은 이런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마지막 두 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명하여 지키게 하시고 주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셨다. 우리가 그렇게만 하면 오늘처럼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가 잘 살게 하여 주실 것이다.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그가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충실하게 지키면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 될 것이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성령의 조명을 구하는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알고 듣고 배우고 익히고 따라 살아가는 길에 우리 인생의 성패가 달려있다는 사실, 세상의 가치, 그 흐름을 따라서 이리저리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래 만들어 두신 그 원리, 삶의 목적을 따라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성공의 길이 말씀 가운데 있음을, 그 말씀에 헌신하는 삶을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시죠.
하나님, 저희가 너무 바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분의 음성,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그분의 넓고도 깊은 사랑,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겨 있음을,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길이 진정 우리를 살게 하는 길임을 고백합니다. 그 말씀에 헌신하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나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